아니 근데 지금 노바가 개꿀통이래요 얘들아. 이 소문이 안 나서 그렇지 강노가 지금 개꿀통이래. 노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내가 볼 때 또 하다가 조직거리 하다가 안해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의상은 바로 안 사주겠습니다. 10분 아니야. 나 근데 각성노바는 진짜 조금 진지하게 해보려고. 일단 첫째는 그냥 잡아보고. 아 내가 콤보를 몰라가지고 이거 씨. 아 이게 왜 나가 씨. 어어어 야야야. 이 다음을 봐야 됨. 빨리 뒤져라. 이 다음을 봐야 됨. 아이씨 도살자가 나와 또 지금. 아 씨발 닌자는 할까? 이거 왜 닌자보다 다 별로 같냐? 노바는 진짜 조금 진지하게 해보려고. 어! 야 이런 버프! 아이 씨발 안해. 버프 없어진 거잖아 이러면. 아니 왜 이거 다들 꿀이라 그랬는데 내가 하면 쓰레기지? 다들 사기다 사기다 해서 해보는 건데 내가 하면 왜 쓰레기인 거야? 뭐야 각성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잡냐? 야 각성노바 좋다니까. 거봐 전무급이네 진짜. 야 일어나고 뒤잡고, 야 일어나고 뒤잡고 바로 녹여버리네. 내공 맞춰가지고 한번. 오케이 308. 여러분들 308 정도 되잖아. 그거 308 308이에요. 야 존나 빠르네. 380인데 일어나고 거의 바로 녹여버리네. 일어나가지고 백 어택 잡고 그냥 녹여버리네 바로. 봐봐 일어나가지고 앞에 보면은 자 여기서 백 잡고 백 잡는 순간 백 잡는 순간 끝나네 그냥. 야 씨발 이거 각성 노바 좋다니까 그래? 아 저 의상부터 살게요 그냥. 할로 의상 이쁘던데. 자 각성 노바로 사냥하겠습니다. 자 지금부터 제 파밍캐 정해졌습니다. 각성 노바로 저도 꿀 빨겠습니다. 바로 그냥 의상부터 사고.
이거 뭐야, 어디 갔어? 이거 스킬 쿨 뭐임? 아, 이거 스킬 쿨을 알려주고 가야지. 아니, 그 사냥하는 것만 잘 <laughs> 존나 보여주고 가면 어떻게 따라해 내가? 야, 스킬 쿨 돌리는 걸 알려주고 가야지. 이 사람이 그냥 갔어 <laughs> 씨발. 아니, 이거 어떻게 쓰는지 알려주고 가야지 내가 하지. 야, 이 씨발 의상까지 샀는데. 야, 어디 갔어 이 새끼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왔다 왔다. 속습연 SHQ 연속별 성능. 제가 볼 때 그 히히 형님은 그 게임은 잘하시는데 그 가르키는 거는 조금 약하신 것 같아요. 속습연 지금 뉴비한테 이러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거든요 형님. 연, 그 다음에 WQ 시프트 좌클릭 성능. 아이 씨발, 그냥 닌자로 하자. <laughs> 저 다른 거 못하겠다. 아, 왜 이렇게 어렵냐 다른 캐릭터. 아, 근데 이거, 아, 노바 이거 내가 볼 때 진짜 괜찮은데, 어? 만약에 닌자를 했는데 저만큼 성능이 나오면 좆되거든요? 나의 이 가치관 모든 게 지금 박살나는 거기 때문에 성능이 좆고 줘야 됨. 어? 왜 이렇게 존나 빠른데요? <laughs> 씨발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별로야? 아, 다행이다. 노바가 더 빠르죠? 노바가 훨씬 빠른 거 맞지? 아, 다행이다. 씨발, 노바 해야 되겠다. 닌자가 이게 손가락을 뒤지게 아프다. 이거 봐. 쓰는 게 너무 많어 얘는. 아니, 닌자 오지마. 닌자 오지 마라 니네. 오면 뒤진다 진짜. 니네 사냥 잘하는 거 보여주지 마 나한테. 그냥 여러분들, 그냥 내가 씨발 노방 하고 싶은 거야. 솔직하게 그냥 얘기할게. 노방 하고 싶어요 저. 예? 속, 습, 연 하고 이거 한번 받고 속, 습, 연, 속습, 연 쓰고 그 다음에 이거 쓰고 이거 돌리고 그 다음에 넘어가가지고 다시 연 성능이랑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다시 요거 반복이라는 거네. 아, 이해했다. 아, 씨발 할라니까 내정조네. 아야, 씨발, 아, 할라니까 내정조다. 아, 노바 거 보내지 마. 노바 파밍 케어가지고 필요 없습니다. 사막이랑 엔트요? 뭐 주시겠다고 하면은 엔트로 고르겠습니다. 엔트가 괜찮은 것 같네요. 아이, 왜 장사 방해하냐 얘들아. 어?
오케이, 내가 위장복 사려가는데 참고할게. 수고. 이 씨부랄 새끼야. 아, 이 개새끼가 설레었네. 이 개새끼가 설레이게 안 죽으면 왜 물어봐? 어? 원래 줬다 뺏는 게 나쁜 건데 저거는 씨발 주지도 않고 설레이게 하고 더 나쁜 거야. 야, 이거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. 야, 여기서 만약에 내가 마카를 박는다면? 유레카. 마카를 박는다면 여기서 몬공이 10 더 오르고 지구력도 오르고. 자, 마카를 한번 봐볼게. 이거는 내가 볼 때 혁명이다. 훔자리에다가 한번 꽂아볼게. 마카는 쓰면 안 되겠다 이거. 마카의 문제가 아니네. 그것만 말해주세요. 강로 사냥 1tier 맞잖아. 특이점 무한유지면 0tier라고? 내가 듣고 싶은 대답이 나왔다. 자, 0tier 노바 한번 조금 꾸준히 한번 해가지고 제가 증명하겠습니다.